설거지는 하지? 할 거지?
Ho, ho, ho!
어? 돈이 놀러 왔거든요? 안으로 초대하기? 우리 결혼을
Benchwe Sturbic.
Baza, Parsip, Zimze, Chorib, Galmim, Clevite, Grinia.
즉시 결혼하기.
Siwa.
Ooh. Toki Boo.
Ah, Kimnu. Oh, Tispana Hogan.
Droga.
Afukatua. Oh.
Bena Arm. Wexa.
Merge Balafoy Yempelstube.
Oh. Yibs. Oh, Yataboo. <laughs> Wanjini Hanram. Yabavorm Lure. <laughs> Joe.
Finabe. Mm.
Mm.
Oh.
Arboya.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함께 사는 가구의 구성원을 변경하려면 확인을 클릭하여 가족에서 분리하여 이사가기로, 이사하기로 가세요. 어, 돈, 돈을, 돈을 뽑아올 생각이 없었는데 오천 원만 뽑아오겠습니다.
Bahira Emibi.
이 로사리오 돈의 직장을 한번 볼게요.
Oh, in a prostoy.
팔레트 청소부?
<laughs> Lurbis.
어, 너 그림을 그렸구나. 이제를 여기다가 하나 사주고, 음, 어, 집을 조금 늘려줘도 되겠는데? 처음에 생각했던 그 구조로. 아, 너무 힘들다. 몇 시간째야 지금 이게. 아, 음, 집 만드는 것도 이렇게 힘드냐? 아, 너무 어려워. <laughs> 어떡하면 좋아. 돈이랑 애니랑 이제 둘만의 결혼식을 하고 이제 돈이 독립을 하면서 오천 시몰레온을 받아왔거든요. 그래서 집을 새롭게 신혼집을 만들어줬습니다.
현관을 들어가면 이렇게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이쪽으로 가면 주방이랑 티비 놔줬고, 이쪽 문으로 나가면 이제 야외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 이쪽 중문으로 나가면 바로 옆에 있는 게 화장실이고요. 제가 건축을 진짜 못하지만 이 정도는 그래도 할 수 있다. 못하는 거 치고 잘하죠? 나쁘지 않죠? 음, 집 외관은 어, 음, 오류가 걸 생겼는지 안에가 다 보이긴 하는데, 어, 원예도 다시 여기서 다시 하려고 이렇게 놔줬고, 지금 애니랑 돈이랑 같은
Shago Oh.
구스렛을 쓰고 있어요.
Ah. Ah.
자신만만한 상태 되기, 직장 그만두기, 일 들어가자마자 일 그만두고 싶다.
Ah, aha.
<laughs> 말이 되냐? 초고속으로 사귀고 초고속으로 결혼하고 이제 겨울 축제가 왔는데, 어머! 이게 뭐야? 이상, 이상한 장식을 찾았어요. 더, 더 찾아보자. 팔 수 있네. 팔아버려 그냥. 다 팔아 그냥. 다 팔아. 돈이 많이 생겼어. 이거 좋다. 돈 복사인데? 근데 이게 화가를 한 이유가 있을까? 애니랑 돈이랑 결혼을 했는데 지금 제가 하는 플레이는 대잇기 플레이이기 때문에 돈의 느낌은 살리면서 좀 더 잘생기게 한번 커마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랬는데 요래됐습니다. <laughs> 어, 원래 있던 얼굴 느낌을 살리고 좀 더, 음, 매끈하게 스킨도 씌워주고 수염도 바꿔주고 이제 눈 크기나 얼굴형 그런 것만 살짝 바꿔줬고, 심즈 자체적으로 이제 얼굴이 바뀌었잖아요. 근데 그게 어떤 얼굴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그냥, 그냥 잘생긴 느낌으로 만들어봤습니다. 성형도 한 김에 애니랑 아이를 가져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돈도 아이를 가지고 싶은가 본데? 방금 결혼함. 평생의 동반자가 되겠다는 약속은 어느 심에게나 행복한 일입니다. 결혼한 지 첫날 밤이기 때문에 아이를 갖는 걸 시도를 해보고, 네, 돈 얼굴도 이 정도면 봐줄만 하죠. 아마 아이를 가져도 잘생기거나 이쁜 아이가 태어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Unga.
Go Quibs Nobbin.
Oh, oh, oh.
Oh.
Tasha.
<laughs>
Quack. Oh.
Oh.
Ropna Yibs.
Chino.
Oh.
애니는 완전히 만족함. 돈은 기분 좋게 만족함? 음, 자존심이 상하는걸?
Sa.
바로 테스트기를 해볼게요. 바로 아이를 가졌다. 원샷 원킬인데?
Musti Gorpina. Kisserpay.
Shui Boo.
<laughs> Shippy.
새로운 생명. 몸 안에 새로운 생명이 자라고 있다니 정말 흥분됩니다. 음, 아마 삼 일 뒤에 아이가 태어날 텐데. 어, 근데 왜 다 빨간색 드레스 입고 있지? 이게 무슨 겨울 축제라서 드레스 코드를 맞춰 입은 건가? 어, 약간 그런 게 있나? 어, 어. 음, 이 세 명만 그런 것 같은데? 뭐, 어찌, 어찌됐든 아이가 태어날 거기 때문에 일단 요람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아이를 맞이할 준비를 다 했고, 오늘 겨울 축제인데, 음, 성찬 요리를 생선? 애니가 아이를 가졌기 때문에 당분간 집안의 가사는 돈이 해주는 걸로. 홀리데이 서머? 어, 놀러 오세요. 도대체 저 할리데이 썸머는 누군데 자꾸 전화가 오는지 모르겠네. 입덧. 애니는 마치 뱃속에서 뭔가가 세게 밀어대는 것 같은 고통을 느끼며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음, 입덧이 심한가 봐요. 이 사람 뭔데 자꾸 돈 생각을 하는 거지?
Slanchy. Abion. Xinda.
결혼하고 처음으로 성찬을 먹고 있습니다. 다 같이. 근데, 아, 근데 콧뚜레를 양쪽으로 하고 이게 맞나?
Oh, ooh, Schwabi.
빅뉴스 전화기? 썸머에게 자극받기?
Young. Yeah.
네, 집에 갈래 이제?
Boy.
우리 집에 다신 오지 마. 나한테 연락도 하지 말고.
Yabasan.
오, 돈이 다 치워지네. 애니야, 너는 편하게만 있으면 될 것 같아. 여기 앉아서 티비를 좀 볼까? 토, 토하기? 토하기가 떴어? 어우 시원하다.
Arf.
아우 시원해.
Buzz.
어?
So Griff.
안녕하세요. 인사를 해보자. 친밀한 소개. 아이고. 아유, 토하네. 어머, 이렇게 더러워진다고? 한, 한 번에 이렇게 더러워진다고? 당황스러운데? 선물 달라고 하자. 애니도 인사드리고.
Arpanoid.
Oh, fire.
과연 무슨 선물일까?
Yosta? Nobi.
오! 마음에 들었나 본데?
Kubu Koiba?
우와! 겨울 할아버지가 돈에게 따끈따끈한 최신 상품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선물이 너무 커서 가족 가방에 넣어야 했습니다. 디지털 카메라?
Bavu.
Aww.
Uh-huh.
Oh.
Lafrosh.
Oh.
애니는 그냥 그런가 본데요? 겨울 할아버-, 할아버지가 애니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사즈 맥프릴리? 개인의 가방이나... 아, 이거밖에 안 줬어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일단 돈은 청소를 좀 하고, 아니 뭐 잡담을 할 필요 없고 집에 보내자. 꺼져주시겠어요? 아니 우리 집에서 나가시라고요. 설거지는 하지? 할 거지? 설거지도 안 하네. 가시라고요. 나가시라니까요? 에휴, 알아서 해라. 겨울 축제는 성공적이었습니다. 둘 다 행복한 겨울 축제가 되었나봐요.